고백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는데요. 그 한마디가 열어버린 문틈으로 예상 못한 진실들이 줄줄이 밀려들더라고요. 이지혁은 스스로도 믿기지 않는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요. 사무실에서 말다툼이 격해지는 순간 억눌러둔 마음이 불쑥 튀어나왔습니다. 지은오, 나 당신이 좋습니다. 입술이 먼저 움직였고 머리는 한참 뒤에 따라왔습니다. 이지혁은 곧장 수습하려고 했는데요. 그게 요즘 내가 예민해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라고 얼버무렸지만 그 말이 자신에게도 설득력이 없다는 걸 바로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지은오는 그 모순을 정확히 봤습니다. 대표님, 저를 피하던 그 사람하고 지금 이 사람 누구예요? 라고 조용히 물었는데요. 목소리에는 서운함과 기대가 반씩 섞여 있었습니다. 고백의 여운은 생각보다 길게 남았습니다. 지은오는 태연한 척 일에 몰두했는데요. 마음속은 더 어지러워졌습니다. 전시장 확장을 밀어붙이던 이지혁이 과로로 비틀거린 장면이 자꾸 떠올랐고 그 순간 자신이 보호자로 달려갔던 기억이 오래 눌러둔 감정까지 흔들어버렸습니다. 결국 그날 밤 전시장 창고에서 쓰러진 이지혁을 발견한 사람도 지은오였습니다. 대표님, 정신 좀 차려요. 여기 제 손 잡고요. 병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지은오는 계속 말을 걸었는데요. 이지혁은 희미한 목소리로 가지 말아요. 오늘은 곁에 있어줘요라고 부탁했었습니다. 그 부탁이 묘하게 마음을 단단히 묶어줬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는 탈수와 과로, 고열이라는 짧은 소견이 나왔습니다. 낮에는 담담했는데요. 밤이 되자 이지혁의 단단했던 가면이 조금씩 내려앉았습니다. 침상에 누운 그는 문득문득 어린아이처럼 약해졌고 그럴 때마다 지은오를 찾았습니다. 거기 있나요? 지은오는 웃으면서도 진지하게 대답했는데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오늘 야간 당번은 저거든요. 보호자 팔찌를 다시 채운 지은오의 손끝이 살짝 떨리긴 했지만 마음만큼은 분명했습니다. 박성재는 복도를 오가며 일을 정리했는데요. 마음속 질문은 한 가지로 자꾸 되돌아왔습니다. 친구냐, 사랑이냐? 어제까지만 해도 이 질문이 칼처럼 서늘했는데 오늘은 결론이 달라졌습니다. 둘 다 지키자. 성재는 회사 재단의 의료 지원 라인을 전부 붙이고 병원 사회사업팀과 보조 제도를 싹 점검했습니다. 은오 씨, 행정과 일정은 제가 맡을게요. 지혁이는 곁을 지키면 되고요. 이 말을 건네고서도 스스로 쓸쓸하게 웃었는데요. 질투를 덜어낸 자리에 남은 건 이상할 만큼 실용적인 다정함이었습니다. 이게 질투의 반대말이면 좋겠다라는 혼잣말이 따라붙었고요. 그 시각 고성희의 집 문 앞에는 초대하지 않은 방문자가 서 있었습니다. 몇 해 전 밀어냈던 하청업체 대표가 자료 봉투를 들고 찾아왔는데요.
그때 닫으라 하셔서 닫았습니다. 근데 이건 제 양심입니다. 봉투 안에는 박영라 개인전 준비 단계에서 흘러나간 도면, 사본과 사옥 디자인 프로젝트의 외주 라인이 희미하게 스쳐 지나간 흔적 메모가 섞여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눈빛을 가라앉히고 행정 라인에 짧게 지시했는데요. 법은 법대로, 사람은 사람대로. 표면상 불씨는 밝혔지만 이 일은 다른 파도로 번질 기미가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온라인 클립과 기사들에서 성희가 은오를 찾은 진짜 이유가 장기이식 라인 때문 아니냐는 의심이 강화되어 있었거든요. 본편에서 단정되진 않았지만 떡밥이 충분히 쌓인 상태라 파장이 커지기 쉬웠습니다. 다음 날 오전 예상치 못한 첫 번째 큰 파도가 병실에서 터졌습니다. 지은오가 물컵을 들다 말고 손에서 툭 떨어뜨리더니 그대로 주저앉듯 기울어졌는데요. 지은오, 이지혁이 반사적으로 부르기도 전에 간호사가 달려와 응급호출을 눌렀습니다. 간단한 검사 결과는 탈수와 저혈당 반응으로 나왔는데요. 동시에 혈액 몇 가지 지표가 높게 나와 추가 확인 권고가 붙었습니다. 의사는 아주 조심스러운 말투로 말했습니다. 오늘은 괜찮습니다. 금지예요. 대신 확인하겠습니다를 말해줘요. 그 문장이 이상하게도 위로가 됐습니다. 괜찮지 않을 수도 있는 날에는 확인이 곧 희망이 되더라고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정순이가 식당 문을 반나절 닫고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은오야, 우리 확인하고 나서 울자. 아니면 웃자. 짧고 단단한 문장이었는데요. 모두를 중심에 다시 세우는 말이었습니다. 김다정도 곧바로 식단표를 챙겨왔고 맵고 짠 건 당분간 패스, 따뜻하고 부드러운 걸로라고 당부했는데요. 이상철은 어색한 응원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이겨서 라떼 마시러 가자. 큰 사이즈로. 본인은 쑥스러워했지만 그 농담 같은 주문이 사람들을 조금씩 웃게 만들었습니다. 조옥례와 김장수도 카페에서 잠깐 들러올 땐 같이, 웃을 땐 모두라며 오래된 지혜를 내려놓고 갔습니다. 저녁이 되자 박성재가 차분하게 일을 분담했습니다. 내가 재단 라인 전부 붙였고요. 이후 스케줄은 병원과 조율해둘게요. 지혁아, 넌 오늘은 겹만 붙들어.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다짐이 자리 잡았습니다. 도망 안 간다. 말로만 이어가던 비혼주의를 자기 방어 삼아 썼다는 걸 이제서야 깨닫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혼자 살아서 자유로웠던 게 아니라 함께 살 용기를 내지 못했던 거라고요. 그 사이 성희 집의 봉투 사건은 은근히 다른 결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외부 스폰서 라인과 사옥 프로젝트 사이를 오가며 의도적으로 흔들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된 건데요. 고성희는 처음으로 속도를 낮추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엔 밀지 말자. 기다리자.
박영란은 엄마의 손을 꼭 잡고 답했습니다. 사람의 속도로요. 모녀 사이가 묘하게 평온해졌고요. 고성희는 낮게 덧붙였습니다. 지은오 씨에게 내가 너무 서둘렀다고 전해줘요. 미안하다고. 며칠 뒤 다학제 회의가 열렸습니다. 간담도외과, 종양내과, 면역내과, 영상의학과가 차분히 의견을 모았는데요. 결론은 초기 가능성, 절제술 또는 열치료 후보, 면역 반응 안정화 병행이었습니다. 설명은 길었지만 핵심은 명확했습니다. 할 수 있다. 이 말의 방 안 공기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지은오는 메모장 한가운데 크게 적었는데요. 할 수 있다. 그 옆에 이지혁은 작게 덧붙였습니다. 함께 할 수 있다. 둘의 글씨가 이상할 만큼 잘 어울렸습니다. 밤이 되자 마음에 남겨둔 질문들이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지혁이 먼저 조심스럽게 꺼냈는데요. 그날 사무실에서 한 말 수습 못하겠습니다. 내가 좋고요. 내가 웃으면 내가 이기고요. 내가 무서우면 나도 같이 겁나요. 지은오는 한참 동안 고개를 숙였다가 살짝 웃었습니다. 그럼 저도 인정할게요. 이제 대표님 말고 지혁씨로 불러도 되나요? 저 지혁씨가 좋습니다. 그 밤 둘은 보호자와 환자, 선배와 후배, 동업자라는 모든 호칭을 내려놓고 사람 대 사람으로 첫 확답을 나눴습니다. 긴장보다 안도가 더 많은 밤이었고요. 한편 박성재는 늦은 시간에도 복도를 걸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몫을 정확히 하면서도 마음 한쪽이 먹먹했는데요. 그는 끝내 스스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래, 오늘은 둘 다 지킨 거다. 우정도 사랑도. 그 말이 생각보다 가벼운 위로가 되었습니다. 질투 대신 분담을 택했더니 지켜야 할 경계가 선명해졌거든요. 며칠이 더 흐른 뒤 작은 반전이 병원 사회사업팀에서 올라왔습니다. 익명 지원 메모 한 장의 필체가 성희 집 앞에 두고 갔던 봉투의 오탈자 필체와 묘하게 닮았다는 제보였는데요. 같은 손이 두 문서에 관여했을 가능성. 누구의 손인지 의도가 무엇인지는 아직 오리무중이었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한 가지였는데요. 누군가가 사람이 아니라 그림자를 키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의혹은 지혁 은오 성재의 삼각을 잠시 같은 방향으로 묶어줬습니다. 사람을 지키려면 진실도 지켜야 한다. 그 합의가 간단하지만 강했습니다. 일상은 조금씩 치료를 중심으로 재정렬됐습니다. 김다정은 식단표에 작은 스티커를 붙여가며 오늘도 잘 먹음을 체크했고요. 정순이는 매일 사골을 조금씩 다려 가져왔습니다. 뜨끈한 거 한 숟갈이면 마음도 조금 풀리더라. 이상철은 여전히 투박한 말투였는데요.
내용은 다정했습니다. 겁나면 겁난다고 말해라. 사람이 줄 서서 도와줄 거니까. 조옥례와 김장수는 가끔 병원 앞 카페에서 만나 울 땐 같이, 웃을 땐 모두를 되뇌었습니다. 그 말이 어느새 가족 전체의 합동 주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수술 치료 일정이 확정되던 날, 이지환도 동선을 점검했습니다. 혹시 변수가 생기면 B루트로 바로 전환합니다. 차분하고 정확한 목소리가 모두의 마음을 묶어줬습니다. 박영란은 외래 진료 시간을 조정해 오후에는 회복실 앞에서 기다리겠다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내 치료도 사람의 속도로, 은오 씨 회복도 사람의 속도로. 고성희는 고개를 끄덕였고 아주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기다릴게요. 이번엔 정말 기다릴게요. 수술 전날 밤 마지막 고비가 찾아왔습니다. 지강호가 병실 문 앞에서 어색하게 서 있다가 용기를 내 들어왔는데요. 누나, 나 오늘은 제대로 말할게. 나 질투 많고 노력은 적었는데요. 그래도 가족은 가족이니까. 무섭고 아프면 나 불러. 나 옆에 있을게. 서툰 사과였지만 그래서 더 단단했습니다. 지은오는 동생의 어깨를 토닥이며 웃었습니다. 그래, 그 말이면 충분하다. 오늘은 그걸로 약속. 그리고 아침, 문이 닫히기 직전 이지혁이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는데요. 끝나면 라떼 큰 사이즈. 지은오가 눈웃음을 지었습니다. 두 잔이요. 하나는 진하게, 하나는 달게. 문이 닫히고 사람들의 심장은 같은 박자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침묵으로, 누군가는 기도로, 누군가는 농담으로 서로를 붙들었습니다. 그날의 주문은 단순했는데요. 이겨서 라떼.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수술이 안정적으로 끝나더라도 회복은 또 다른 이야기인데요. 지은오는 보호자에서 환자로 바뀌는 동안 배운 것들을 이제 생활로 옮겨야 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 함께 겁내는 법, 혼자 책임지지 않겠다는 약속 같은 것들이요. 이지혁은 비혼주의라는 자기 설정을 새롭게 해석해야 합니다. 혼자 살 자유와 함께 살 책임 사이의 균형을 배우는 과정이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박성재는 우정과 사랑의 경계에서 차가운 승부 대신 따뜻한 분담을 택했고요. 그 선택이 오히려 세 사람을 안전하게 묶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고성희는 권력의 속도를 줄이고 사람의 속도로 맞추려 하고, 박영란은 고요하지만 힘 있는 방식으로 모두를 잇는 실이 됩니다. 정순희와 이상철, 김다정, 조옥례, 김장수는 오래된 지혜로 뒤를 든든하게 받쳐줄 예정이고요. 지강호는 오랜 자격지심을 덜어내는 대가로 믿을 만한 어른이 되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남겨둔 떡밥은 분명히 하나 더 있습니다. 성희 집 문 앞에 놓인 봉투, 병원 사회사업팀의 익명 메모, 전시장 계약서 사이에서 발견된 작은 오탈자, 이 세 조각이 뜻밖의 연결로 이어지면서 누군가의 배후가 드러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다만 오늘 그 모든 의혹보다 중요한 약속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겨서 라떼. 단단하고도 달콤한 이 주문이 이 사람들을 내일로 데려다 줄 텐데요. 그리고 그 내일 문이 열리는 순간 누가 먼저 웃을지는 아마 다음 회차의 첫 문장으로 확인하게 되겠죠.